족저근막염은 스트레칭만 꾸준히 해주셔도 매우 높은 확률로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이 중요한지 알면서도 대부분 꾸준하게 해주시는 분들은 잘 없는데요. 대부분이 조금 하다가 그만두고 또 하다가 그만두고, 왜 그럴까요? 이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을 해야 하는 정확한 이유와 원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에 대해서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. 먼저 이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은 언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은 왜 하는가, 그 이유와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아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그대로 실천해 주신다면 족저근막염 때문에 병원 갈 일은 없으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. 건강삼분 물리치료사 오청웅입니다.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은 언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또 스트레칭하면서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요? 제가 오늘 하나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족저근막염의 스트레칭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첫 발 딛기 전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렇게 발목과 엄지발가락을 뒤로 쭉 젖히게 되면 여기에 족저근막이 딱딱하게 만져지게 되는데, 이 부분을 가볍게 눌러주면서 풀어주세요.
하나, 둘,
이때 조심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. 간혹 어떤 분들은 아픈 부분을 직접적으로 누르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아픈 부분을 누르시면 오히려 염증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스트레칭은 족저근막을 유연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목한 부분을 눌러서 풀어주세요. 두 번째 스트레칭 알려드릴게요. 이건 역시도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옆에 수건 같은 걸 두셨다가 무릎을 쭉 핀 상태에서 발에 수건을 걸고 뒤로 당겨줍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뒤쪽으로 당기고 풀고를 빠르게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당겼을 때 십 초 정도 유지해주고 오 초 쉬고, 또 십 초 정도 유지하고 오 초 쉬고, 이렇게 열 번씩 두 세트 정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
네. 당기고, 풀어주고, 당기고, 풀어주고.
이렇게 족저근막염의 스트레칭 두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데요. 어, 이렇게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텐데 대부분은 몇 번만 하시다가 안 하셔서 다시 족저근막염이 재발해서 병원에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. 굉장히 안타까운데요. 왜 이렇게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하시지 못하고 멈추게 되는 걸까요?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을 해야 하는 이유와 중요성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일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아, 보통 병원에 가면 족저근막염이 있으니까 스트레칭을 해라 라고 이야기만 해주시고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는 잘 설명하시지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아마도 병원 특성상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그 이유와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아니, 과격한 운동도 아닌데 스트레칭이 필요하다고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미 족저근막염이 발생했다는 것은 족저근막 자체에 손상이 생겼다는 뜻이기 때문에 걷기 전에도 충분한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. 제가 고무줄과 종이를 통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해 드릴게요. 젊었을 때는 이 족저근막 자체가 마치 고무줄처럼 유연하기 때문에 걸을 때 충분히 늘었다가 줄었다가를 유연하게 반복할 수 있지만, 나이가 들게 되면 이 고무줄이 마치 종이처럼 족저근막이 딱딱해지기 때문에 걸을 때 충분히 늘어나지 못하고 끊어지게 됩니다. 특히 이 족저근막은 잠잘 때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더 딱딱해지고 수축하게 되는데, 이렇게 딱딱해진 족저근막이 우리가 첫 발을 내디딜 때 갑자기 확 늘어나면서 찢어지면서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족저근막염은 족저근막을 딱딱해지지 않도록 유지해주는 게 핵심인데요. 제가 앞에서 설명해드린 스트레칭을 통해서 족저근막을 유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족저근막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피로가 쌓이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아치 교정 깔창을 사용하는 건 역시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아치 교정이 잘 된다면 오래 서 있거나 걸어도 족저근막에 가해지는 충격이 분산되고 족저근막이 피로해져서 딱딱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족저근막염 깔창 원리에 대한 설명 영상을 아래 고정 링크에 남겨놨어요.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해 보시는 것도 족저근막염 예방에 아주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